인공지능 데이터센터의 전력 수요가 가파르게 늘어나는 가운데 뉴욕 증시의 원자력 섹터가 이천이십육 년에도 상승 모멘텀을 이어갈 것이라는 의견이 나왔습니다. 데이터센터 건설에 천문학적인 자금을 투입하는 빅테크가 연이어 전력 확보를 위해 원자력 업체와 계약을 체결하는 움직임입니다. 주요 외신에 따르면 알파벳의 자회사 구글이 넥스트에라 에너지와 전력 공급 계약을 맺었습니다. 넥스트에라 에너지의 폐쇄 원전을 재가동해 이천이십구 년부터 전력을 구매하기로 했습니다. 앞서 마이크로소프트와 메타 플랫폼스도 데이터 센터를 가동하는 데 필요한 전력을 확보하기 위해 원자력 업체들과 손을 잡았습니다. 시장 전문가들은 이른바 원자력 르네상스가 이제 시작이라고 입을 모으고 있습니다. 빅테크를 중심으로 에이아이에 이어 양자 컴퓨팅 기술 개발까지 속도를 높이면서 전력 수요가 추세적으로 늘어날 수밖에 없고, 원자력 발전이 핵심 에너지원으로 이미 부상했다는 판단입니다. 수십 년간 침체기를 보냈던 원자력 발전이 실질적인 청정 에너지원으로 각광받는 가운데 시장 전문가들은 중장기 성장을 예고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기준 원자력이 세계에서 두 번째로 큰 저탄소 전력원으로 자리매김한 데 이어 미국 내 발전 용량이 이천오십 년까지 네 배 증가할 것이라는 전망입니다. 투자은행 업계는 소형 모듈러 원전, 즉 SMR 섹터의 세 개 종목을 주시하고 있습니다. 전통적인 원자력 발전소에 비해 건설 기간이 짧으면서 경제성과 안전성 측면의 강점을 동시에 지니고 있어 에이아이 시대 전력 공급의 중추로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육 년을 겨냥해 지금부터 비중을 확대하는 전략에 적절한 종목으로 월가는 오클로를 꼽습니다. 이천십삼 년 설립한 업체는 미국 캘리포니아 주에 본사를 두고 SMR 개발에 주력하고 있습니다. 고속 중성자형 에스엠알과 연료 재처리 기능을 결합한 첨단 원자력 발전을 주요 사업으로 하는 오클로는 오로라 파워하우스를 구축하면서 관련 섹터의 유망주로 부상했습니다. 오로라 파워하우스는 이른바 고순도 저농축 우라늄을 연료로 사용하는데 최대 십 년간 추가 연료 교체 없이 데이터 센터를 가동할 수 있습니다. 월가가 연말을 앞두고 오클로를 주목하는 이유는 업체가 이천이십육 년 중 첫 원자로 가동을 목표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계획이 현실화될 경우 실제 상업적 규모에서 성능이 입증되는 첫 사례가 될 전망입니다. 오클로의 원자로가 연료로 사용하는 HEAR, 즉 고순도 저농축 우라늄의 조달 문제의 열쇠를 쥔 것은 센트러스 에너지입니다. 센트러스 에너지는 미국에서 유일하게 HEAR 생산 라이선스를 가진 업체로 첨단 원자로와 에스엠알에 필요한 연료를 공급합니다. 업체가 공급하는 에이치에이알는 에스엠알을 가동하는 데 필수입니다. 때문에 업체가 비록 직접적으로 원자로 개발에 뛰어들지 않았지만 월가는 SMR 시장의 견고한 확장과 함께 동반 성장할 유망주로 센트러스 에너지를 꼽습니다. 원자력 에너지 공급망에서 중추에 해당한다는 판단입니다.
월가는 에이치에이유 관련 사업의 성장 가능성을 낙관하고 있습니다. 센트러스 에너지가 현재까지 미국에서 독점 기업으로 차세대 SMR 및 고속로 시장 성장과 함께 잠재성이 매우 높다는 판단입니다. 투자은행 업계가 주목하는 또 하나의 SMR 유망주는 뉴스케일 파워입니다. 오클로와 마찬가지로 뉴스케일 파워는 SMR 설계에 주력하는데 미 엔알씨의 설계 인허를 최초로 획득하면서 에너지 업계와 월계 화제를 모았습니다. 첫 인가를 받으며 두각을 나타낸 데 따라 뉴스케일 파워는 루마니아 에너지 업체 로파워와 협력해 현지 첫 SMR 발전소 건설을 위한 엔지니어링 작업을 추진 중입니다. 업체는 국내외 기업들과 파트너십을 확대하며 미국 내 데이터 센터에 전력을 공급하기 위한 프로젝트와 화력 발전 대체 사업, 유럽 진출 등 다각도로 사업 영역을 확대하는 움직임입니다. 지난 유월 발표된 뉴스케일 파워의 연구 결과에 따르면 원자로를 해수 담수화와 수소 생산 등 다양한 클린 에너지 분야에 활용할 수 있는 가능성이 검증되었습니다. 업체의 이 분기 매출액은 팔백오만 달러로 전년 동기 대비 칠백삼십삼 퍼센트 급증했고 같은 기간 천칠백육십사만 달러의 적자를 기록했습니다.